이 목적기 해놓은 게 이거 안, 안 하던가요?
안 와요. 목적기는 피, 고구마는 미, 고구마는 필해야 되는데 이게 이게 이제 조그마한 사람들은 이거를 다 걷어내야 돼요. 여기에 걸리면 이게 삐딱하게 가니까 이게 이제 잘린다고.
음, 이것도 한 번 더 쳐야겠네, 그러면.
잘리 다 쳐야 돼요. 근데 이제 고구마마다 다르다고. 고구마 농사를 잘 지면 칼슘을 넣어갖고 이게 순이 나, 낮으면 한 번만 가면 술한데.
음,
그래서 이게 고구마 농사가 잘 되면 현상이 이제 이렇게 되잖아요, 그죠? 이렇게 이렇게 이게 이제
야, 고구마 대단하네, 이거. 우와, 이거 이렇게 커요, 이거.
다 이렇게 되잖아요, 그죠? 이게 이게 이제 예, 여기 이제 요 땅에 모양이 다 이쁘잖아요, 그죠?
이게 자색 고구마예요? <laughs> 예.
묻어난 것처럼 여기 땅이 맞는 거예요. 이게 모, 모양 자체가 이게 잘 안 된다 그러는데 이러면 이, 이게 이러면 그죠?
우와, 좋다.
이, 이 자체가 손으로 해도 우리 집에 오면 이게 다 이쁘잖아, 지금.
음, 야,
다 이쁘잖아. 다, 다 이쁘지, 그냥.
그렇네요.
<laughs> 다 이래 이렇게.
아,
근데 이게 지금 산 찍어요?
네, 동영상 찍고 있어요.
그렇으니까
와, 근데 요래 희한하게 요렇게, 예, 다 희한하게 요래 되네.
다, 다 이쁘죠, 그죠? 다 이쁘고 요게 이제 이게, 이게 있고 빨개 빨간 고구마라고.
예. 아, 신기하다.
예, 예.
<laughs>
근데 요 고구마를 몇 년 전에는 기능성이라고 굉장히 비싸게 받았는데 이게 밭이 맞으면 일반 고구마의 양이 더 배 나와요. 지금 바닥에 딱 깔렸어요.
음, 그렇네요.
지금 이거 보면. 예, 바닥에 딱 깔렸고
예.
자황이 있고 자색이 있는데 이게 자황이에요.
자황?
예, 자황은 먹으면 맛있어요. 숙성이 되면 자황.
아니, 야, 안에가 그럼 자색이에요, 색깔이.
그래 자색은 색깔이 더 진하고 그거는 시 그러니까 자, 자황은 먹으면 되는 거고 좀 연한 거고, 자색은 색깔이 진한데 염색용으로만 쓰는 거라 아무 맛이 없어요.
예.
그래서 사람들이 자색을 먹어보고 아, 빨간 고구마는 맛이 없다 이렇게 이야기한다고.
아,
자황 자색을 모르고.
음,
예, 이거 지금 다 있죠, 그죠? 손으로 해도 지금 다 이쁘죠? 이렇게 이렇게.
와. <laughs>
저 이제 이쪽에는 이쪽에는 두불순 심은 거예요. 한번 본답에서 심고 두불순 심은 거 상태가 좋고 두불순 심은 걸 한번 볼게요.
아,
어떻게 되는지.
요건 따로 해갖고 또 올려야겠다.
이거 순이 이렇게 낮잖아, 놀놀이 하잖아요.
네.
요게 잘 된 거예요, 농사가.
아, 막 시퍼렇고 이런 게 좋은 게 아니고.
이래 보면 네, 십 퍼센트만 잘못 잘, 잘 된 게 아니고 한번 볼게요. 이제 이렇게. 이게 호박고구마는 잘 죽어요.
음, 이게 호박고구마예요?
근데 예, 호박 우리 구십구 퍼센트 다 살았어요. 구십구 퍼센트 다 살았지.
음, 예.
한 개도 안 죽었지 지금. 이게 기술이라고. 호박고구마는 잘 죽는데, 근데 우리 이 두불순을 한번 보자고요. 어찌 됐는지.
두벌순이 뭡니까?
한 번 심고 본답에 그 모자리에서 이거를 심어갖고 싹이 났는 걸 첫 번째 심으면 맛있어요.
예. 예. 음.
그러면 자르고 나면 두 번째 순이 올라오잖아.
예, 예.
그걸로 심은 거라고. 그래서 이거는 같이 심으면 다 크잖아.
아.
너무 크잖아.
예, 예.
두 번째 심었으니까 이건 지금 저거보다도 저게 쉽게 말해서 성인이라면 요거는 청소년인 거야. 이거 뒤에 캐도 되잖아.
음.
한 목 심으면 급하잖아. 너무 다 크기 때문에. 근데 요게 밭에 기술을, <laughs> 기술이 들어가면 다 둥글죠.
아. 네, 맞습니다.
자, 다 둥글죠.
희한하네. 요게 요 딱 상품이잖아요.
다 둥글죠. 자, 이, 이건 지금 두더지피예요.
요 정도가 상품 아닙니까? 그거지.
음. 이게 보면 농사가 손으로 캐도 고구마가 이렇게 수월해야지 농사가 잘 된 거예요. 한, 한 나무에 평균 일곱 개.
음. 일곱 개.
요렇게. 예. 그게 보면 하품이 거의 없어요. 버릴 게.
그렇네요. 전부 다 다 상품이네.
예. 거의 다 상품이다.
예.
요렇게. 그러니까 뭐, 이렇게.
아, 돈 많이 버시겠다.
요렇게.
<laughs>
<laughs> 이게
야.
보통 과수, 딸기나 포도나 자두는 기술이 있다고 생각하고 고구마, 배추 같은 경우는 기술 없이 아무나 한다고 생각하는데 실제적으로는 땅속 작물이 기술이 있어야 돼요.
음. 음.
자, 땅속 작물이 눈에 안 보이기 때문에 가만히 놔도 캘지기만 하는데 고구마를 잘못 농사가 잘못되면
그렇네요. 예, 예. 저는 뭐 농기계 말지 뭐 이런 거는 뭐 아무것도 모르.
캐는 인건비가 안 나오잖아요. 그죠? 이게 지금 이게 많이 달렸잖아요.
예, 예, 맞습니다. 야, 다, 다 상품이다.
이래, 이래, 이래 돼야 된다고 지금.
와, 고구마 밭. 와, 겁나 크다. <laughs> 이런 거야.
이런 밭이 네 개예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 이거는 이제 옥수수 백마지기 하면서 이거는 틈새로 하는 거예요.
와, 옥수수 백마지기 하신다고요?
하면서 이거는 틈새로 한다고.
와,
요거는 또 이제 우리가 보통 요새 많이 하는 하루가 꿀고구마.
꿀고구마.
예.
아,
예. 꿀고구마는 무조건 하고 시각적으로 이쁘죠. 꿀고구마는
와,
예, 이쁘죠. 꿀고구마
예.
이쁘죠.
우와, 대단하네, 이거, 씨. <laughs> 야, 위로 쫙쫙 섰네요.
이쁘죠. 예. 고구마 농사 잘 되면 다 써야 돼. 그렇기 때문에 아까 전에 기계 작업할 적에 너무 낮추면 이게 다 날아간다고 이게.
아, 예, 예. 너무 낮추면 위에 대, 대가리 날아가는구나.
예.
와, 고급 대단하다.
자, 요런 거는 추석 전에 캤어야 되죠.
아, 너무 커가지고요.
예, 예. 이게 종자마다 다른데 이게 한 밭에 농사를 지려면 우리가 지금 이 밭에 한 다섯 가지가 있는데 종류를 심어봐야 돼.
종류가 다섯, 다섯 가지라고요.
예. 뭐가 잘 되는지. 그러면 요 종류가 잘 되면 요거 심어야 되는 거라.
아, 음,
이제 요렇게 돼야지 일반 농가에서 하는 거 예를 들어서 네 배 내지 다섯 배가 나온다고 수량이. 다 상품, 다 비율이 상품이니까.
음. 역시 전문적으로 하니까 틀리긴 틀리네요. 됐습니다.
아, 요거는 일기자 한 거.
이거.
이쪽으로 지금 물이 낀 상태네.
이쪽에는 제일 가해라서 물끼지 싶은데.
예, 예. 물이 끼는 상태.
이거는 무슨 고구마인데요?
호박 다 호박.
이거 호박이에요?
물이 끼면 이래 상태가 되잖아요.
아, 물 끼면 어떻다고요?
잘 돼도 터진다고.
갈라진다고요?
예.
아, 물이 끼면 갈라진다?
물이 이렇게. 예. 근데 이건 이제 우리가 보통 상황, 그, 포기하 그래서 그러는 게 우리 같은 농사를 많이 지니까 씨가 백 박스가 있어야 되니까 이걸 씨앗을 한다고.
아, 예. 이거 씨앗 한다고요, 이제?
예, 예, 예. 이거 상관은 없으니까. 그 유전자는 그대로 가지고 있으니까.
음, 음,
에, 그냥 캐보는 거예요. 커요. 너무 커요. 어, 다 씨앗 해야 돼.
와, 크다.
예. 씨앗 한번.
늦, 늦어서 카는 거죠?
네, 늦었어. 캐지 못해, 감당을 못해.
음, 됐습니다.